최근 케이팝에 아 진짜 돌풍이에요. 신흥 돌풍을 일으키는 버추얼 아이돌 플레이브가 화제입니다.
어, 예.
가상세계에 있는데 그걸로는 가릴 수 없는 진심과 매력으로 팬들을 대거 입덕시키고 있는데 제가 언급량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야.
일 년 언급량이 팔백육십일만 건이니까
왜, 왜? 오, 정말이야? 그 예전으로 치면은 루시아 아담 같은 거, 그런 경우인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런 경우에 가상 가수를 팀으로 만든 거죠? 예, 예.
맞아요. 근데 이제 그분들은 노래만 했는데 이 하민, 노아, 예준, 밤비, 은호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네. 예, 예.
오인조 버추얼 아이돌 그룹이고요.
예.
최근 발매한 미니 이 집 초동 판매량 오십육만 장. 인기 가수도 어렵다는 음원 차트 탑 백에 진입했고요.
와.
버추얼 아이돌 그룹 최초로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 온라인에 국한되지 않고 오프라인 활동을 확장했는데 사월에 열리는 콘서트 예매 시작과 동시에 칠만 명이 접속해서 십 분 만에 매진을 했대요.
와.
근데 저는 이분들 매력을 봤거든요.
야, 난리 났네.
그 보이는 라디오 같은 걸 한번 한 거예요. 엠사에서.
네.
아, 입담이 너무 좋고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그런 어떤 트렌디함을 되게 잘 알고 있고 이게 투디다 보니까 초기에 이 손 같은 것들이 약간 뒤집힌다든지 이런 오류가 잠깐 났는데 그거를 또 말로서 재밌게 풀면서 오히려 또 환호하게 만드는.
아. 예. 예, 예. 오. 야, 새로운 트렌드를 또 만들었구나.
예.
예.
그래서 이제 플레이브의 대체 인기 요인이 뭐냐.
예.
인기가 있으면 분석할 거 아닙니까?
예.
첫 번째는 음악의 힘입니다. 그래서 작사, 작곡, 안무에 직접 참여하는 자체 제작돌이고 멤버들이 스스로 만든 곡이 팬들을 사로잡았다.
어.
일단 가수면 뭐예요? 노래가 좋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팬들과 꾸준한 소통을 한다.
예.
평균 주 이 회 라이브 방송을 하고요.
오.
라디오, 버스킹, 댄스 챌린지 이런 꾸준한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무한도전 선만두 사건으로 유명한 재영재 피디님도 이 플레이브 제작팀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재영재 피디. 내가 재영재 피디 될 줄 알았어요. 옛날부터 내가 지-, 지금도 친하거든요.
아, 예.
그래가지고 저 우리 플레이브하고 같이 한번 콜라보 하자.
오, 제이가 왔어요?
이런 제의도 왔고. 아, 예, 그래 긍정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와, 해야죠, 해야죠.
예, 예, 예.
이사오오 님이 라디오에도 출연하던데 라디오쇼 초대해주세요. 집학이랑 같이 앉아있는 그림 보고 싶어요.
예, 예, 예. 뭐 저 가능하다면은 그게 이제 어떤 뭐 여러 가지 좀 그 테크닉적으로 그게 가능하다면 어, 한번 또 마련해 보도록 하죠.
네.
제 이 플레이브 여러분 한번 관심 한번 가져보세요. 예, 우리 뭐 아니 일 년에 영, 팔백만 건이 저도 일 년에 한 사십만 건밖에 저도 사십, 제가 사십만 건이거든요.
팔백만 건이 넘어요. 언급량이. 사십만 건이었죠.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은, 어, 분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건 이유가 있거든요. 예, 나중에 뒤처질 수 있기 때문에 뭐 너, 너튜브로 한번 꼭 찾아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와, 박명수 씨 너튜브 출연하면 제가 대박 나겠네요. 예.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하고 있, 있어요.
좀 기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한번, 한번 좀 긍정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진짜 플레이브 한번 찾아보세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네.